예, 오늘 시간에는 홀로 창조하신 이 옆에 지혜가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홀로 천지 만물을 창조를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창조를 행하실 때에 그 옆에 지혜가 있었다고 성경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홀로 창조하신 이 옆에 지혜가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바로 만군의 여호와가 되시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에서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구원자이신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고 증거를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신이 없는 여호와, 오직 한 분이신 만군의 여호와께서 만물을 창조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내 구속자요 모태에서 너를 지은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홀로 하늘을 폈으며 나와 함께한 자 없이 땅을 펼쳤고. 자, 만물을 지으신 여호와, 자, 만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홀로 하늘을 펴시고 나와 함께한 자 없이 땅을 펼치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로 홀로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고 어, 말씀을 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여호와께서 증거를 하셨는데 요한복음에서 요한복음에서 다른 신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자, 여기에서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하나님께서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고 말씀하신 만군의 여호와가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처음과 마지막이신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님이 여기에서 하나님이 바로 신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하나님은 바로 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신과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할 때 이 신은 다른 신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앞의 신은 바로 만군의 여호와가 되시겠고, 뒤의 신은 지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혜를 숨기시기 위해서 지혜를 숨기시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것. 그래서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고 말씀을 하셨지만 이 말씀이 신이라고 증거를 하고 있고, 또 나와 함께 한 자 없이 하늘과 땅을 펼쳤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 요한복음 일 장 이 절에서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이 절에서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자, 그래서 그가는 여호와 아버지가 아니십니다. 여호와 아버지가 아니시고 바로 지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지혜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고 말씀하시면서 홀로 하늘과 땅을 펼치셨다고 증거를 하시고 있는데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고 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로 말미암다고 할 때 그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지혜가 된다는 사실. 그래서 왜 홀로라고 여호와께서 아버지께서 말씀을 하셨는가? 바로 지혜를 감추시는 하나님의 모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잠언 이십오 장에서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지혜를 은밀하게 감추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사 절을 다시 보게 되면 내 구속자요 모태에서 너를 지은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홀로 하늘을 폈으며 나와 함께한 자 없이 땅을 펼쳤고. 자, 여호와께서 만물을 지으셨고 또 요한복음 일 장에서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자, 태초에 만물을 지으신 여호와와 함께 계셨던 존재, 그는 바로 지혜요 독생자가 되겠습니다. 그 독생자가 태초에 만물을 지으신 여호와 아버지와 함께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잠언 팔 장 이십칠 절에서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땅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자, 여기 내가 거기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홀로 하늘을 펴시고 땅을 펼치실 때 내가 거기 있었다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바로 홀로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 내가 거기 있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것이 내가 그가 하늘을 지으실 때 거기 있었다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자, 만물을 홀로 여호와께서 지으실 때, 홀로 하늘을 펴시고 땅을 펼치실 때 나와 함께 한 자 없이 땅을 펼쳤다고 여호와께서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었다고 지혜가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 내가 거기 있었고, 그래서 여기에서 그가는 만군의 여호와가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사 장에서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홀로 하늘을 폈으며 나와 함께한 자 없이 땅을 펼쳤고, 자, 여호와 아버지께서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고 증거하시고 있고 홀로 하늘을 펴시고 나와 함께한 자 없이 땅을 펼쳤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일 장에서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만물을 지은, 지으신 여호와께서는 은 삼십의 헤아림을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셨던 주님이 되시겠습니다. 십자가를 지신 주님은 스스로 있는 자가 되시겠습니다. 십자가를 지신 주님은 스스로 있는 자, 바로 여호와. 그래서 이제 주님을 온전히 알 때, 주님을 온전히 알 때 주님께서, 그 주님께서 아버지가 되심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일을 주 안에서 육신이 죽고 그 영혼이 하늘로 올라간 형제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하늘에 올라가게 되면 이 비밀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백성들은 마지막 때, 마지막 때 이 비밀이 열리게 됩니다. 단 데려감을 얻는 자들에게만 이 비밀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데려감을 얻는 자들, 그들을 데려가는 일을 행할 자들, 데려가는 일을 행할 자들은 지금 이 비밀을 반드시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자, 그가는 지혜가 되겠고 백성들의 썩어짐의 종노릇하는 몸을 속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만군의 여호와 스스로 있는 자가 되시겠고 그 피로 백성들의 영혼을 구속을 하셨습니다. 지혜는 무덤에 들어있는 백성들의 몸을 구속하게 되고 여호와께서는 백성들의 영혼을 속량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고 증거를 하시고 있고 홀로 하늘을 펴시고 나와 함께한 자 없이 땅을 펼쳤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바로 그 아들을 감추시는, 독생자를 감추시는 하나님의 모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자, 엿새 동안에 여호와께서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드셨다고 증거를 하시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 바로 만물을 지으셨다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 장 육 절에서 세세토록 살아계시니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 자, 세세토록 살아계시니 바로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드시니 그분이 바로 나 여호와 스스로 있는 자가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있는 자께서 자기를 낮추시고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입니다. 자기를 낮추시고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 그래서 자기를 낮추시기 위해서 본래는 아버지이신데 아들의 모양으로 나타나셨다는 사실입니다. 자기를 낮추시기 위해서 본래는 아버지이신데 아들의 모양으로 나타나셨다는 것. 그러나 그분은 사람이 볼 수가 없는 아버지 하나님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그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 계시록 십 장에서 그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스스로 있는 자를 향해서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를 향해서 오른손을 들고 맹세를 하게 됩니다. 계시록 십 장에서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해서 오른손을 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누구인가 하면 지혜가 되겠습니다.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는 바로 지혜요, 백성들의 썩어짐의 종노릇하는 몸을 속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 팔 장에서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 내가 거기 있었고, 자, 그가는 만물을 지으신 여호와, 그리고 내가 거기 있었다고 할 때 그 내가가 바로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이 천사가 되겠습니다. 이 천사는 지요 독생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신 주님은 태어나신 분이 아닙니다. 십자가를 지신 분은 태어나신 분이 아니고 스스로 있는 자가 되시겠습니다. 백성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피를 흘리신 주님은 태어나신 분이 아니고 스스로 있는 자. 그래서 내가 거기 있었다고 말씀을 하는 존재가 바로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맹세하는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 그래서 잠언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자, 태초부터 생겨난 자, 태초에 낳으심을 받은 자, 그가 바로 지혜요 독생자요. 그가 바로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이 힘센 천사가 된다는 것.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태초에 그를 가지시게 됩니다. 스스로 있는 자가 태초에 그를 가지신다는 것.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를 태초에 가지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태초부터 세움을 받았는데, 바로 땅이 생기기 전부터 만세 전부터 세움을 받았다는 사실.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이 지구가 생겨나기 전에, 이 천하 만물이, 천지 만물이, 이 우주가 생겨나기 전에 여호와께서 그를 가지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로 말미암아 만물을 창조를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로 말미암아 만물을 창조를 하셨다는 것. 그래서 요한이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 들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은 바로 요한복음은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비밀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비밀을 감추시기 위해서 여기서 조금 어, 저기서도 조금 숨겨놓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에는 그 몸의 속전을 지불하는 이 천사의 비밀이 들어있다는 것. 그래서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자, 그가는 바로 이 오른손을 들고 맹세하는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 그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태초에 여호와 아버지와 함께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태초에 아버지와 함께 계셨다는 것. 그래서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아들이요 독생자가 되겠습니다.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아들이요 독생자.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래서 태초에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있게 되었고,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곧 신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는 말씀이요 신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할 때 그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 그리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고 할 때 여기서 하나님은 여호와이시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이 곧 신인데 세오스라는 헬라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도 여호와께서도 신이 되시고 이 말씀도 신이라고 증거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여호와께서 태초에 가지신 신이 되겠습니다.
이 말씀은 태초에 가지신 신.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말씀보다 먼저 계신 분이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말씀보다 먼저 계신 분. 그래서 태초에 이 말씀을 가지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여호와 아버지께서는 태초 전에 계신 스스로 있는 자. 그래서 십자가를 진 주님은 바로 스스로 있는 자, 만군의 여호와가 되신다는 사실. 그래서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요한에게 그 작은 두루마리를 주게 되는데, 이 작은 두루마리에 바로 인자의 살과 피가 들어있고, 이 인자의 살과 피는 하늘의 일이요 아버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백성들이 먹어야 이제 그 속에 생명이 있게 됩니다. 이 말씀을 먹어서 그 속에 생명이 있다는 것. 그래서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요한에게 하늘로부터 내려온다고 증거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온다고 증거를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자기와 자기의 가족이 이 땅에 시험의 때를 면하고 먼저 영생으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